천안역 이편한 세상 아파트 분양전환 신청 완료. 천안 지역의 부동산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전달드리는 이편한 세상 부동산입니다. 이편한 세상 부동산은 천안시 동남구 원성천 1길 99 천안역 이편한 세상 아파트 단지 내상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안역 이편한 세상 아파트와 관련된 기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천안역 이편한 세상 아파트의 분양전환 신청이 완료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천안역 이편한 세상 아파트는 어떤 곳일까요? 이 단지는 주택 재건축 정비 사업을 통해 새롭게 탄생한 아파트로 이미 공사가 완료되어 준공 예정 상태이지만 조합 내부 사정으로 인해 준공이 다소 지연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편한 세상 아파트 전체 세대가 분양 전환을 신청하며 공람 공고 절차가 진행 중에 있어 입주를 위한 중요한 첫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천안역 이편한 세상 아파트의 뛰어난 입지 조건과 생활 인프라 완비는 큰 장점입니다. 이편한 세상 아파트는 천안역까지 도보 10분, 남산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아파트이며 천안제일고등학교까지 도보 2분이 소요되며 천안여자중학교까지 도보 3분, 이편한 세상 아파트에서 천안중앙시장까지 도보 5분이 소요됩니다. 고속버스터미널과 천안IC까지는 자동차로 10분 이내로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천안역 이편한 세상 아파트에서 천안 아산역까지는 약 18분 정도 소요됩니다. 무엇보다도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좋은 건 대중교통, 자가용, 도보 모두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전국적인 명소 원성천 벚꽃길이 이편한 세상 아파트 바로 앞에 인접해 있어 많은 분들이 찾는 곳입니다. 운동하기에도 좋은 코스입니다. 이편한 세상 아파트는 생활 편의시설, 교육, 교통 모든 요소가 고루 갖춰진 천안 도심지의 핵심 입지입니다. 천안역 이편한 세상 아파트의 입주가 곧 현실로. 천안역 이편한 세상 아파트의 이번 분양전환 신청은 입주로 가는 중요한 관문입니다. 빠른 시일 내에 관련 절차가 마무리되어 많은 분들이 이편한 세상 아파트에서 새롭고 즐거운 생활하기를 기대합니다. 천안역 이편한 세상 아파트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천안역 이편한 세상 아파트 진행 상황, 분양 조건, 입주 일정 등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